잠들기 전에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 잠들바이블. 샬롬 친구들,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 보냈지요? 이제 모두 잠자리에 누워서 잠들바이블 함께 들어요. 오늘은 잠들바이블 30번째 이야기, 사무엘 이야기 4, 기름 부음받은 다윗 이야기예요. 자, 시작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와서 이야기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기름을 부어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전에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나올 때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아말렉을 벌하신다고 하십니다. 사울 왕이여, 이제 가서 아말렉을 공격하십시오. 그리고 아말렉의 모든 사람도 동물도 물건들도 하나도 남겨서는 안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님.
사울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모았어요. 군인의 숫자는 북쪽 지파에서 20만 명, 그리고 유다 지파에서 10,000명이 모였어요. 사울과 이스라엘 군인들은 아말렉 근처 골짜기에 숨었어요. 그리고 사울은 겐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겐 사람들은 들으시오. 여러분은 우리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도와주었던 사람들이니 지금 즉시 아말렉에서 떠나십시오. 우리가 아말렉을 공격할 때 같이 공격받지 않도록 어서 떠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울 왕이시여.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는 아말렉을 공격했어요. 그런데 사무엘이 말한 대로 하지 않고 아말렉 왕 아각을 죽이지 않고 붙잡아 왔어요. 그리고 동물들도 좋지 않은 것들은 없애버렸지만 좋은 양과 좋은 소들은 남겨두었지요. 사울은 아말렉의 좋은 모든 것을 아깝게 여겨서 없애지 않았어요. 쓸모없고 가치 없다고 여겨지는 물건들만 모두 없앴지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내가 사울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그가 나를 따르지 않고 내 명령을 지키지 않는구나.
하나님.
사무엘은 괴로운 마음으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그리고 아침이 되었어요.
아, 안 되겠다. 내가 사울을 좀 만나러 가야겠구나.
저기 사무엘 선지자님, 사울 왕은 지금 갈멜에 자기가 전쟁에서 이긴 것을 기념하는 돌을 세우고 길갈로 갔습니다.
뭐? 그래, 알겠소. 사울을 만나러 길갈로 가겠소.
사무엘이 사울에게 도착했어요. 사울이 이야기했어요.
오, 사무엘 선지자님 오셨습니까? 선지자님, 제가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다 했습니다.
뭐라고? 그렇다면 지금 내 귀에 들리는 이 양과 소의 울음소리는 다 무엇이오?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 사람들에게서 가져온 것들입니다. 선지자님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고 가장 좋은 것들로만 특별히 골라서 가져왔습니다. 그 나머지들은 다 없앴습니다.
뭐? 그만두시오. 지난밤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말씀을 들으시오.
말씀하십시오.
사울 왕이여, 당신이 스스로를 작다고 여길 그때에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소. 그리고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아말렉을 남겨두지 말고 다 없애라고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들의 물건들이 아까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을 하셨소?
아닙니다, 선지자님. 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서 아말렉을 공격하고 아말렉 왕 아각만 살려두고 다 없앴습니다. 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좋은 동물들로 선지자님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린다고 하기에 가져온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좋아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시겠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수량의 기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것을 어기는 것은 점쟁이의 속임수와 같이 나쁜 것이고, 당신처럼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변명하는 것은 우상에게 절을 하는 죄를 짓는 것과 똑같소. 사울 왕이시여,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왕을 버리셨소.
사무엘 선지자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명령과 선지자님의 말씀을 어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서 그들의 말을 들은 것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지금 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와 함께 돌아가서 제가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않을 것이요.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소.
선지자님, 잠깐만요.
사울이 사무엘의 옷을 붙잡았는데 그만 찢어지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 옷자락처럼 찢어 왕보다 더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실 것이요. 영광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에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정하신 것을 바꾸시지 않소.
선지자님, 제발 부탁입니다. 제가 아무리 죄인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저를 높여주시고 저와 함께 돌아가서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게 허락해 주십시오.
사무엘은 사울이 제사 드리는 곳으로 갔어요. 하지만 제사는 사울만 드렸지요. 사무엘이 이야기했어요.
여러분은 아말렉 왕 아각을 내게로 데려오시오.
아각을 데려오자 사무엘이 말했어요.
아각, 너의 칼 때문에 많은 어머니들이 자식을 잃었다. 이제 너의 어머니도 자식을 잃을 것이다.
사무엘은 그 자리에서 아각을 벌하고 라마로 돌아갔어요. 사무엘은 죽을 때까지 사울을 다시 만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사무엘은 사울로 인해 슬펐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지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는데 너는 언제까지 사울로 인해 슬퍼할 것이냐? 너는 뿔병에 기름을 채워서 베들레헴 이새의 집으로 가거라. 이새의 아들 중에서 왕을 세울 것이니라.
하나님, 제가 어떻게 다른 왕을 세우러 가겠습니까? 아직은 사울이 이스라엘 왕이기 때문에 사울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저를 죽일 것입니다.
사무엘아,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고 하거라. 그리고 이새를 제사에 초청하거라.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가르쳐 줄 것이다. 내가 그곳에서 알려주는 사람에게 나를 위해 기름을 붓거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베들레헴에 갔어요. 그곳에 베들레헴의 장로들이 떨며 이야기했어요.
사무엘 선지자님, 이곳엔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좋은 일로 오신 것입니까?
그렇소. 좋은 일로 왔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온 곳이요. 여러분들은 스스로 거룩하게 하고 나와 함께 제사를 드립시다. 그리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초청해 주시오.
네, 알겠습니다, 선지자님.
이새와 그의 아들들이 사무엘에게 왔어요. 사무엘은 이새의 첫째 아들 엘리압을 보고 생각했어요.
아, 이 청년이구나. 과연 하나님이 기름 부으실 사람답게 잘생기고 키도 크고 멋있구나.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그의 겉모습과 키를 보지 말거라. 그 사람이 아니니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않다. 사람은 눈으로 겉모습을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으로 그 마음의 중심을 보느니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이새, 당신의 다른 아들을 데리고 오시오.
예, 선지자님. 이 아이가 둘째 아들 아비나답입니다.
아닙니다. 이 사람도 하나님이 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셋째 삼마입니다.
아, 아닙니다. 이 사람도 하나님이 택한 자가 아닙니다.
이새는 아들 7명을 다 데리고 왔지만 모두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아, 이새, 당신의 아들이 여기 있는 게 전부입니까?
막내 아들이 있긴 한데 그 아이는 지금 양을 돌보고 있습니다.
어서 그 아이를 데려오시오. 그 아이가 오기 전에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않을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얘들아, 어서 막내 다윗을 데려오너라. 네, 아버지, 알겠습니다.
이새가 막내 아들을 데려오게 했어요. 그 아이는 피부가 불그스름하고 눈이 아름답고 멋진 소년이었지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무엘, 바로 이 아이니라. 일어나 이 아이에게 기름을 붓거라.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사무엘은 뿔병을 가지고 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이날 이후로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했답니다.
오늘 기름 부음 받은 다윗 이야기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사람은 눈으로 겉모습을 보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사울은 눈으로 보이는 백성들에게 잘 보이고 싶었고 백성들이 두려웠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맞는 사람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지요. 마음으로 본다는 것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행동을 통해 알 수 있어요. 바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마음을 다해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오늘 밤도 잘 자요. 안녕.